안녕하세요. 유란의상 준짱입니다 레이나상이 평소에 곱창을 엄청 좋아합니다. 네. 그냥 다 통틀어서 곱창이지, 막창, 소창, 대창, 뭐 이런 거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언젠가 한번 제대로 한번 먹으러 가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laughs> 마침 저한테 연락이 한 곳에서 와서 네. 봉이막창이라는 곳에서 연락이 와서 막창을 예, 제공해 주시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보내주신 거를 한번 볼게요. 박스로 도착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 볼게요. 예, 설명서, 예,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안동찜닭덮밥. 오, 찜닭덮밥 500g짜리 하나 왔고. 다음은 불막창 400g짜리 하나 그리고 아, 소스네 당면 그리고 안동 찜닭 덮밥 3인분 이렇게 왔습니다 네, 구성품이 이렇게 돼 있고요 광고는 아니고 저희 채널 보시고 그 일본인 아내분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다고 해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협찬을 받아도 유료광고 표시를 해야 된다고 해서 일단 유료광고 표시를 하고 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를 일단은 좀 해동을 좀 예, 해동이 좀 돼야지. 자 마늘 넣으면 더 맛있겠죠? 아또 아, 레이나 사오 여기 마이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야키나가라. 다베테미오준비했습마시다 소주가 딱이죠. 막창에는. 한 번, 네, 얹어볼게요. 불은 좀 약불로. 얹어, 開아たいと思います 어. 하하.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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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에こに入れ <laughs> 어, 같이 구워주면 맛있지. 일단은 구워지기 전에 한 잔. 짠. 빠이. 아. 어. <laughs> 슬슬 이제, 어? 낙객택 <laughs> 시대를. <낮게 됐을. 웃음> レイナが好きな韓国のごっちゃんを味わうことができて韓国ではまだ三軒ぐらいしか行ったことないここんだけ好きなのにあと俺の会社の近くのインドワのぶるごっちゃんなんかふわーってし死ぬそれが一回目エミちと一緒に初めてその目の前で会ってあれでもパフォ 야, 근데 뭐소 아니야, 어 소고가, 어 소고가, 유명해, 인더건인더건곱창꽤꽤 소고 유명해, 막막 이런, 뭐가, 읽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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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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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이 뭐가, 뭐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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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단 이모나 나어 뭐? 마이? 쟤마 니은데 되나 이노 니은데 올해는 계 타겠다요? 아니요 엄마가이거 미나이도 좋고 좋고 부탁 자 일단 좀된것 같은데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 こ런 느낌 じで 요런 느낌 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거를 예, 한국 완전히 한국식 막창이죠 예. 아 있죠. 응. 쌈쌈응 먼저 이거만 넣을게 알았어 알았어 찍어서 맥주 맥주 음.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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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맥주보다는 맥주보다는 소주인데. 응. <laughs> 건배를 하고 감빠이스테 m e r c 어. 응? 니니 있제 어. 니니크? 어. 니니크, 니니죠. 응. 찍겠다. 일본인은 호르몬 좋아하지 않나요? 좋아해요, 하지만 여성분들은 별로 안좋아해요 레이나는요? 저는 너무 좋아해요 음꽤 열심히 하시네요 먹어봐 여기다 넣고 먹어 이거 좀한 5분에서 10분 정도 구웠거든요 뜨겁게 넣어볼까?

<laughs> 아, 요즘에 엄청 어? 살쪄 가지고. 뭐 중학교 때게 다니만 봐. 이런 데다. 나 중학교 때덕 만화とか 읽는데 응. 늘는 속고 같았다. 응? 만화. 만화? 동기... 응. 뭐 중학교 중학교라 또초등학교와 야, 난소생각해 때도 원래 내가 일본 문화로 컸다네. 음. 초등학교와 피구왕 동키 <laughs> 그리고 어? 슈토리 내 꿈은 뭐축구왕 슛돌이 슈토리는 뭐구나. 슈토리ってあの翼 피구왕 통키? 응? 즐거아까는 애들? 아, 돗치볼. 음. 과거에 되 엄청 핫했었잖아. 근데 뭔가 사. 유우짱한테 聞いたらさ, 소학고で 돗치볼 였나 있대 그랬어요. 야, 이마는 돗치볼 あんま知られない今はそこまでじゃないんだけど俺ちっちゃい時とジボルそのその漫画あるじゃん赤い髪え知らないのそれですごい人気だったしあと作家翼じゃない方翼じゃない方を知らないであとあとミニミニオークミニオークそうそうそうそのその マンアニメそれとドラえもんとかドラえもん昔からフラッシュメン戦隊のフラッシュメンっていうのがあったんだけどフレッシュメンあるよであとマジンガジェット 戦隊も年代で変わっちゃうから多分わかんない純、うん、ちゃんと出しても6年ぐらい前らそれと、いろんなのねあの、本当に多いあのもう日本の全部ほとんど日本のやつだねドラゴンボールとかねドラゴンボールはもちろんでしょ、いやでもそ,その時には完璧になんかちょっとなんかこう日本っぽいのはちょっとなんかこう修正されてる。 みんな全部韓国語であと声優声優とかで韓国語だったしして日本のだと思わなかったでも風景がものにしたドラえもんとか日本の風景が似韓国の街並みもちょっと似てて一軒家じゃないじゃん一軒家だったじゃん昔ねそか街がねもう日本と一緒だよ街並みがだから ドラえもんとかがお、韓国だって思うフライだよ。だからえ、でもなんか食べ物、出てくる食べ物とか、いやそこまでだ、なんか、子どがそこまでだから、<laughs> いや、何これ、なんか俺が食べてるものじゃないじゃん <laughs> そういしないでしょ <laughs> いや、でもそういうのを見て育てて、うん、ちょっと衝撃だったのあのあ、これ、韓国語じゃないんだって知ってたと<ー>全部に読んのじゃん。いやいやいや、しかもそれであの育てて、 あと俺が中学生の時にはちょうど90年代、うん、94年に中学校1年生だったんだけど、うん、その時にはあのー、なんか日本スタイルっていう,う日本スタイル、うん、だから髪の毛とかシャーキカットとかんその時にじゃあ写真とかに載ってたのも日本スタイルちょっと強く言うと日本じゃん うん、日本じゃなくてそうそうそう,そうであのその時にか漢字っていうのも言葉もめっちゃ流行ってるし漢字、まあ、漢字が出るっていうか漢字な,んだなんていう韓国で漢字なんだっていう日本の漢字、うん、漢字漢字<ん>漢字る<字><字>の漢字それが韓国に渡ってなんかあ結構おしゃれとか。 雰囲気がいいとかのことを意味として感じなんだ、うん、感じてる <laughs> その時やばかったもん、ね、でみんなそのあのテレビの歌手とかアイドルとかも、うん、ホストみたいな感じがないな,、ね、なんかライオンみたいな感じ、えー、あるね